아, 병원 갔다가 언니랑 병원 갔다가 장 보고 들어왔거든요. 산 거 보여드릴게요. 계란, 계란 한 판 샀고요. 왕만두 세일해갖고 육천구백 얼마였어요. 그래서 고기만두 이거 샀고, 통등심 돈가스 남편 주려고 샀고요. 이거 오발탄 소곱창 전골 진짜 맛있어요. 이거 식당에서 파는 맛, 음, 그런, 그런 맛이에요. 미역줄기, 다시마쌈, 어묵, 두부, 두부조림 해 먹으려고 큰 거 샀고요. 마늘 바, 빻은 거, 참치 두 캔. 그리고 시금치 먹고 싶어 샀는데, 어, 삼천오백 원 돈? 좀 비싼 것 같아요. 양파. 그리고 추억의 옛날 소세지. 이거 맛있어요. 이거 하나 샀고요. 대파. 대파 샀고, 그 다음에 오늘 저녁에 남편이 제육볶음 해달라 그래가지고 고기 사왔어요. 끝.
이거 딱 맞는다.
손 쳐봐.
딱 맞는다.
음, 이쁘네.
응. 오를 할 수 있다, 이거.
아, 점심을 먹을 건데요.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어저께 사온 오발탄 소곱창 전골 제가 아침에, 아침부터 해동시켜 놨거든요. 이거 잘 녹았어요. 그래갖고 이거 끓여서 점심 먹을게요. 엄청 많고 진짜 맛있어요. 몇 개 더 사올 걸 좀 후회가, 후회, 후회, 후회가 되네요. 그래서 끓여서 이렇게 끓여서 현미밥이랑 맛있게 먹을게요. 김치는 뭐, 아, 이렇게 반찬은 김치만 있으면 됐죠. 이제 이거 내장탕이 있으니까 맛있게 먹을게요. 아, 지금 밥 준비, 점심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택배가 왔, 왔거든요. 지금 택배 해볼게요. 이거는 옷을 샀어요. 제가 아이고, 이 바지는 제가 다른 색으로 하나 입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따뜻하고 편하고. 그래서 그레이로 하나 더 샀어요. 이렇게 생겼고 되게 편해요. 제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laughs> 이게 꼭 기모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따뜻해서 좋아요. 그래서 한 가지 색이 더 있는데 세 가지 색인데 하나 더 살까 하다가 아예, 어, 집손인데 집에만 있는데 좀 그런 것 같아갖고 하나만 샀고요. 이거는 티예요.
그냥 이렇게 귀엽죠? 이쁘죠? 얘도 기모가 있어가지고 기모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따뜻하고, 그리고 얘는 아마 제가 기다린 도마 같은데 도마를 하나 샀거든요. 아, 맞네. 도마 맞네요. 요즘 이런 도마 많이 쓰잖아요. 근데 엄청 비싸요. 제가 유튜브도 많이 보고, 어, 검색도 되게 많이 해보고 그랬는데 막 삼, 사십만 원 이러거든요. 도마 하나가. 그래갖고 저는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이거 신랑한테 부탁을 했어요. 저희 신랑이 <laughs> 알리를 참 마-, 알리에서 참 이것저것 많이 사는데 이게 얼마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좋네요. 그래도 이게 무려 얼마냐면 이렇게 무게감도 좀 있어요. 무게감도 있고 도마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게 삼만 원도 안 해요. 알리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좌표 찍어 드릴게요. 연락 주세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지금 다이어트 하고 이-, 있어가지고 밥은 현미밥을 먹어요. 그래서 백삼십 그램짜리 작은, 작은 사이즈 발아 현미밥. 음. 그래서 이거 한 박스 사놓고 먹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택배는 여기까지.